네, 오늘은 멜번의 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는 차를 가지고 있어서 대중교통을 잘 이용하지 않는 편인데 가끔 술 마시러 갈 때나 나갈 때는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요. 그래서, 어, 트레인이나 트램을 타는 편이라서 그 대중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멜번의 대중교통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택시를 제외하고 버스, 트램, 그다음 트레인이 이렇게 있는데요. 트레인은 기차, 그쵸? 지상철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램은, 어, 네, 그리고 트램, 마지막으로 버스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거의 이 년 가까이 살면서 버스는 잘 타지 않아요. 버스는 잘 타지 않고 이 년 가까이 살면서 한 열 번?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탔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트램. 트램은 트레인으로 가기 불편할 때, 트레인으로 가는 길은 없으나 트램으로 가는 길은 있을 때, 혹은 시티 내에서 움직여야 할 때, 그럴 때 많이 탔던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멀리 갈 때는 트레인을 타는 게, 왜냐면 차가 막히거나 이러면 트램도 영향을 받거든요. 왜냐면 찻길에서 트램이 다니기 때문에, 어, 차가 막히는 지역에서는 트램을 타면 약속 시간에 늦을 확률이 높습니다. 트레인은 그, 그 반면에 그런 교통체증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약속 시간에 맞춰서 준비를 하고 나오면 그 시간에 맞춰서 도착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트레인도 단점이 많아요. 왜냐면 멜번의 트레인은 공사를 정말 많이 해요. 점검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뭐 어느 기간부터 어느 기간까지는 아예 운행을 안 한다거나 뭐 버스로 대체 운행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데요. 버스로 대체 운행했을 때 이때 제가 정말 화가 났던 게 뭐냐면, 대체 운행을 하면 어느 정도 시간을 맞게끔 그 트레인 시간과 맞게끔 운행을 해야 되는데 버스로 대체 운행하면 한 정거장 가는데 오 분에서 십 분 이상이 걸립니다. 보통 트레인으로 가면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버스가 대체될 경우에는 오 분에서 십 분 그 이상 걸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시티와 많이 떨어져 있는 외곽 쪽에는 약속 시간, 혹시 원-, 원했던 예상 시간보다 사십 분 일찍 출발하라는 그런 경고문이 있고 합니다.
트레인의, 다, 트레인의 단점은 한국 지하철과는 다르게 갈아타기가 되게 애매해요. 이게 한국 같은 경우는 어, 중심부가 아니더라도 갈아타고 가기가 되게 편했는데 어, 멜번 트레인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갈아타는 부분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시티 내에서 다 갈아타고 쫙 퍼져 나간 다음에 그 퍼져 나간 각 라인을 연결하는 그런 노선이 없어요, 거의. 그래서 갈아타기가 매우 불편해서 어쩔 때는 진짜 반대로 쭉 갔다가 다시 반대로 올라가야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버스예요. 버스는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년 동안 제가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밖에 안 타봤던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버스도 예상 시간을 맞춰서 오지 않고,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가는 약속 장소나 이런 곳들이 버스가 가는 곳이 별로 없어요. 가더라도 좀 많이 돌아간다거나 다른 옵션이 더 빠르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서 거의 버스는 타지 않고 트램이나 트레인만 타고 있습니다. 아마 시, 워홀이나 어, 어학연수를 시티에서 하시는 분들은 거의 버스를 탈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물론 근교 여행을 갈 때나 이럴 때는 타실 수 있겠지만 그냥 평소 생활하실 때는 거의 탈 일이 없을 거예요. 트램에도 장점이 있는데 트램은 시티에서 이렇게 빠릇빠릇하게 움직일 때 되게 좋아요. 왜냐면 시티 내에서는 무료 트램 존이기 때문에 돈을 내지 않아도 트램을 타고 여기저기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워홀 처음 오셨을 때나 시티에 사시는 분들은 트램을 자주 애용한다고 들었고, 저도 시티 살 때는 애용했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 정확하게 제가 장점과 단점을 다 뽑아가면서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외에도 장점이 많을 거고 단점이 많을 건데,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 생각난 것들 위주로 이 이야기를 드렸어요. 근데 제가 이 멜번의 대중교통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예가 하나 있는데, 고등학교 선배가 멜번에 같이 여기 살고 있었던 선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형이랑 가끔씩 자주 만났는데, 저는 보통 이제 술을 마시지 않고 커피 마시고 밥 먹고 할 때는 차를 가지고 갔고, 이 형은 트레인을 타고 그 다음에 트램을 타고 이렇게 약속 장소까지 왔었어요. 이 형이 살았던 지역은 박스힐이라는 동네였고, 저는 이제 시티 근교에 살고 있었어요. 물론 저는 차를 가지고 가니까 어느 정도 예상 시간을 구글맵으로 보고 그 시간에 맞춰서 출발을 하거나, 아니면 형이 저희가 제가 사는 동네로 오거나, 그렇게 약속 시간을 잡으면은 항상 형은 그 약속 시간에 도착하는 시간, 구글 맵으로 대중교통 이용하면 얼마나 걸리는지를 보고 그거보다 삼십 분 일찍 나왔어요. 형도 약속 시간이 늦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한국에서도 한 번도 약속 시간이 늦은 적이, 늦-, 늦었던 적이 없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렇게 일찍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형이 약속 시간에 항상 삼십 분, 많게는 막 한 시간까지 늦게 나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게 이 형 잘못이 아니라 멜번의 대중교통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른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랑 가끔 얘기를 할 때 멜번의 대중교통이 어떤 거 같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콜롬비아에서 온 친구는 멜번의 대중교통이 환상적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술 마시거나 이럴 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나가지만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꼭 우버 타고 다닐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멜번의 대중교통에 대해서 이야기 해봤습니다.